하나님의 부르심을 들은 사무엘. 이번 편은 집중 안 하면 놓칩니다. 사무엘 편 시작. 첫 번째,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처음 들은 곳은 A. 예루살렘 성전, B. 엘리 제사장이 있는 성막, C. 광야의 동굴. 정답 B. 성막. 두 번째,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하나님께 드린 서원은 A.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께 바치겠다. B. 평생 제사장이 되게 해달라. C. 큰 부자가 되게 해달라. 정답 A. 세 번째, 사무엘이 기름 부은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은 누구일까요? A. 다윗, B. 사울, C. 솔로몬. 정답 B. 사울. 네 번째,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많이 외친 메시지는 A. 회개하라. B. 싸워라. C. 헌금하라. 정답 A. 회개하라. 마지막, 사무엘의 이야기는 성경 어디에 기록되어 있을까요? A. 사사기, B. 사무엘상하, C. 열왕기상. 정답 B. 사무엘상하. 네 개 이상 맞히면 말씀 마스터 등급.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편 기다려주세요.